왼손 볼게요. 왼손은 여기가 낮은 도예요. 여기 가운데도 낮은 도. 그러면 도에서 하나 내려간 시솔, 레솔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시솔, 레솔, 시솔, 레솔, 시솔, 레솔, 도솔, 미솔, 도, 쉿이 되겠죠? 자, 여기는 자리가 이 지금 여기 도로 끝났는데 여기서 도, 레, 미, 파, 솔 자리예요. 여기 자리가. 그러면은 솔, 파, 시, 파가 돼요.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요 자리. 그러니까 가운데 도에서 도, 레, 미, 파 자리로 가시면 돼요. 솔, 파, 시, 파, 솔, 파, 시, 파, 솔, 미, 도, 미, 솔, 미, 도, 미, 솔, 레, 시, 레, 솔, 레, 시, 레, 솔, 미, 도, 미, 도, 쉬시고요. 솔, 파, 시, 파, 솔, 파, 시, 파, 도, 미 일 번, 이 번, 일 번과 이 번 손가락 쉿, 발 아래 쉿. 그리고 솔, 도, 미, 둘, 솔, 시, 파, 둘. 여기는 높은 음 자리표로 바뀌었죠? 그래서 가운데 도 자리가 돼요. 도, 솔, 미, 솔, 도, 쉿 되고 쉿. 그리고 여기 자리는 어딜까요? 여기가 가운데 도죠? 그럼 가운데 도 바로 옆에 있는 레, 가운데 도에서 도, 시, 라, 솔 내려온 솔, 솔, 레로 연주하시면 돼요. 솔, 레, 솔, 레, 솔, 레, 가운데 도와 미가 되겠죠. 둘, 낮은 도, 도, 레, 미, 파, 솔, 스타카토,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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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이죠. 도, 솔, 둘, 셋, 쉿. 내려 왼손 계이름 보시면 되겠어요.